진짜 와, 우리 요번에 태어나는 여기 황토 깜수 수컷, 특히 이 친구는 생김새는 진짜 역대급으로 생겼네. 뭐 강아지 숱하게 봤습니다만은, 예, 그 중에서도 얼굴 하나는 진짜 역대급으로 생겼네. 이제 애들 다 나오네. 나는 너한테 젖을 줄 수가 없다. 젖은 엄마한테 돌라 그래라. 엄마한테 젖 돌라 그래라. 오줌 싸고. 걷기 시작하 이제 밖에 나가 오줌 싸고. 아이고, 안으로 들어가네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우르르르르르르. 금쪽아, 뒤에 한국어 금쪽이, 앞에 여 백구 있죠? <laughs> 이 친구 금쪽이 아들입니다. 금쪽이 아들. 저쪽이 금쪽이. 금쪽.